네, 2군 투망입니다. 자, 2군 의지의 용사들 갯벌을 뚫고 있습니다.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. 아, 숨차. 요거 다 뚫고 나가서 어떤 모양이 결과되는 거는 다시 한번 보여.
아니, 삽질도 안 해놓고서 뭐 힘들다고 하시고.
야, 나 했어. 야, 좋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영상. 자, 개통식입니다. 우리 상훈이 형하고 혼자 다 뚫었어요. 야, 힘이 장사야. 부러워. 아, 이제 제대로 뚫려야 되는데. 제발. 제발. 뚫린다! 아싸! 뚫린다! 그래, 이거야. 자, 뚫립니다. 야, 야, S 보람 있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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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잘 나간다. 야, 야. 아, 이건 쓸려나가. 야, 뚫었습니다. 자, 이제 후에. 자, 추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